여러분 안녕하세요. 삼성전자 매니아 천만전자입니다. 어, 여러분 오늘 하루도 활기찬 하루, 기분 좋은 하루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어, 오늘은 그 삼성전자 그 이십구일 이제 성과급을 지급한다는데, 어, 약 십만 명한테, 삼성 임직원 십만 명한테 지급한다고 하네요. 그럼 향후 삼성 주가 등에는 어떤 영향을 끼칠지 한번 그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영상을 시청하기 전에 구독 안 하신 분들 어, 구독 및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릴게요. 어, 이십구일 날 국내 근무하는 직원 십만 명에게 성과급을 지급한다고 이제 나름대로 발표를 했고요. 어, 코로나 십구에도 불구하고 목표 이상의 실적을 올렸다고 합니다. 아, 따라서 그 삼성전자 그 직원들의 개인 연봉에 무려 오십 퍼센트의 현금을 지급한답니다. 아, 엄청난 숫자죠. 보통 삼성전자 직원들 한 일억 한다면은 예를 들어서 이게 오십 퍼센트니까 오천만 원 정도의 그 성과급이 나온다는 거니까, 아, 엄청난 돈이죠. 음, 연봉의 오십 퍼센트 삼전이 정한 성과급 비율 최대치랍니다. 오십 퍼센트면은 삼전이 정한 성과급의 비율 최대치를 주는 거예요. 삼전이 이날 지급하는 성과급은 약 삼조 원 정도에 예상되고요. 사업 부분별로 약간 다르지만은 전체 영업이익의 한 육에서 구 퍼센트 정도의 성과급으로 지급을 예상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십육일 오후 세 시에 지난 연간 실적을 반영했는데, 어, 디바이스 솔루션 부분하고 아이티 모바일, 소비자 가전 이 각 사업 부분별로 임직원이 초과이익 성과급을 공지했어요. 준다고 오피아이라고요. 이 초과이익 성과급 오피아이는 삼전이 성과급 제도 중 하나로서 소속 사업부의 연간 경영 실적이 연초에 정해진 목표를 넘었을 때요, 초과이익의 이십 퍼센트 내에서 비율을 정해서 지급을 하는 겁니다. 그럼 오피아이 적용 비율은 스마트폰 사업을 담당하는 아이엠 부분이 있겠죠. 그리고 프리미엄 티비 판매가 호조를 보인 영상 디스플레이 부분, 그 브이디오 사업부가 가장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답니다. 그만큼 많이 팔았다는 거죠. 두 사업부에 소속된 임직원은 개인 연봉의 오십 퍼센트 인센티브를 또 받습니다. 아, 상당히 부럽습니다. 어, 삼성전자 실적을 한번 대략 보니까, 아, 삼전은 지난해 코로나 십구 상황에서도 엄청 탁월한 실적을 올렸어요. 그 금감원에 따르면은 삼전의 지난 매출액은 약 이백삼십육조 이천억 원입니다. 이백삼십육조. 그 십구 년도에는 이백삼십조 사천억 원이었으니까 약 이 점 오 퍼센트가 늘었다는 거죠.
특히 영업이익은 같은 기간 이십구 점 오 퍼센트 약 팔조 천팔백억 원이나 늘어났답니다. 그래서 삼십오조 구천오백억 원을 영업이익을 낸 거예요. 어, 금융투자업계에선 순이익 역시 십구 년보다 큰 폭으로 증가한 이십조 원대를 예상, 후반대랍니다. 이십조 원대 후반대 예상하고 있고, 어, 세계 반도체 업황이 바닥을 친 그 십구 년이죠. 이때도 순이익이 약 이십일조 칠천삼백구십팔억 원이었어요. 그러니까 치하 limit 이십조 이상은 번다는 거죠. 그래도 큰 폭으로 했으니까 이십조 후반대니까 한 이십칠, 팔조 정도 안 되겠나 제 개인적으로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삼성전자가 실적은 상당히 좋아요. 그래서 나름대로 앞으로 삼성전자 주가의 상향은 방향은 약간 상승 방향으로 가지 않겠는가 하는 개인적으로 예상을 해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삼성전자 상당히 매력은 있, 있습니다. 어, 오늘 잠시 보니까 코스피가 처음에 떨어졌다가 지금 약간 좀 보합 쪽 가 있네요. 마이너스 영 점 영삼 정도 되고 있고, 지금 삼전도 지금 보니까 거의 보합세입니다. 지금 팔만 육천칠백 원에서 지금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네요. 처음에 좀 빠지더니 다시 또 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전장은 상당히 이게 변동이 심해요. 급변동이 심해서 그 들어갈 때는 조심스러워 하는데, 하여튼간 노하우라는 것은 좀 많이 빠졌다고 생각하는 자기 나름대로의 그게 있을 거예요. 자기 나름대로의 기준, 자기는 뭐 마이너스 일이냐 마이너스 이 퍼센트냐, 이 기준을 잘 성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가격이 있으면은 뭐 곧바로 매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들을 참고해서 여러분들 삼전 투자하시길 바라고요. 오늘 하루도 성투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이상 천만전자였습니다.